안녕하세요, 나군입니다. 이번 영상은 오늘 새롭게 시스템 공지로 날라온 내용에 대해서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내용은 바로 연맹치료 지원 1일 1000회 제한에 대한 내용입니다. 며칠 전에 연맹치료 지원에 대해서 하루에 최대 1000회만 지원을 받을 수 있도록 시스템적으로 제한을 하겠다라고 공지를 한 후에 실제로 시스템에 반영을 한 사례가 있었는데요. 그래서 네이버 공식 카페에서 이러한 형태로 많은 분들이 시위 아닌 시위를 계속해서 이어나갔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오늘 이러한 시위를 통해서, 이러한 의견 표출을 통해서 릴리즈 게임즈 측에서 이러한 연맹 지원 기능 조정에 대한 공지를 보내왔습니다. 우선 체크해 봐야 할 부분은 과연 연맹치료 지원이 어떠한 내용인가 하는 부분입니다. 왜냐하면 신규로 혹은 KVK를 아직 접해보지 못한 분들은 이 연맹 지원 제한에 대해서 왜 이렇게 분개하느냐라고 의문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먼저 연맹 지원이 무엇이냐 하면은 이러한 것입니다. 연맹원들에게 1000번만 지원받을 수 있는 제도를 릴리즈 게임즈에서 강제적으로 시스템에 도입을 한 건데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연맹원들에게 지원받는 횟수가 1000번이 초과되면 1001번째가 되는 순간 지원을 받을 수 없게 됩니다. 그리고 지원을 받으려고 한다면 다음 날 00시 기준, UTC 00시 기준, 한국 시간으로 오전 9시 1분부터 다시 지원을 받을 수 있는 것이죠. 하지만 이러한 제도가 상당히 라오킹을 하는 입장에서, 유저들 입장에서는 상당히 분개할 내용입니다. 왜냐하면 매크로를 잡기 위해서 이 제도를 시행한다. 하지만 매크로보다 일반 선량하게 플레이를 하고 있는 유저들이 훨씬 더 많다는 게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크로는 명분을 세우기 위한 그러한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실제적으로 치료 제한을 걸어둠으로써 전장 군림이라든가 이러한 치료 관련 패키지 상품을 좀 더 판매하기 위한 수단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KVK를 참여해 보신 분들은 전장 군림이라는 패키지 아이템이 있습니다. 이 아이템은 KVK 내에서만 전용으로 살 수 있는 아이템인데요. 이번에 특이한 점이 있습니다. 최근 오픈된 KVK부터 첫 시작부터 종료되는 날까지 전장군림 이 패키지가 나왔다는 겁니다. 이전 KVK에서는 보통 KVK가 한 30일 정도 남았을 때 전장군림 이 패키지가 출시가 됐는데요. 이번에는 동시에 출시를 했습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분들은 과연 어떻게 생각을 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제 생각에는 치료 제한이 있기 때문에 그러한 것들을 너희들은 패키지 상품을 구매함으로써 커버를 해라. 우리는 이 판매를 통해서 매출을 극대화하겠다라는 의도로밖에 해석이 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이 1000번 지원 제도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완화를 했다는 점에 대해서는 상당히 좋은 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찌됐건 유저들의 목소리를 들었고 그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내부적인 회의를 거쳐서 어떤 보완점을 찾았다는 점이죠. 하지만 내용을 본다면 그렇게 썩 마음에 드는 내용은 아닙니다. 왜 전체적으로 마음에 들지 않는 내용이냐? 우선 내용상 너무 주저리 주저리 설명하려고 하는 부분이 많습니다. 공지라는 것은 사람들에게 공지를 할 때는 간단 명료하게 어떠한 부분이 원인으로 인해서 이러한 대안을 마련한다, 이러한 패치, 이러한 방향으로 업데이트를 진행한다 라고 깔끔하게만 해주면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내용을 보게 되면 대부분의 지도자님께서는 이번 변경사항 정상적인 게임 체험에 지장을 초래하고 불법 프로그램 사용 문제를 해결할 수 없을 것이라 우려하셨습니다. 이런 내용을 굳이 쓸 필요가 있냐는 점입니다. 상당히 길죠. 그래서 중간 부분에 본다면 무제한으로 소량을 여러 번 지원한다는 설정에 결함이 있음을 알게 되었다. 앞쪽을 보면 해당 부정행위를 발견한 후 저희는 연맹치료 지원 시스템에 이것이 설정의 결함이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자, 과연 매크로로 치료 지원을 하는 서버 인원들이 많을까요? 아니면 선량하게 플레이를 하는 유저들이 더 많을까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제 생각에는 선량하게 정말 끊어치기라고 하죠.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언급을 했던 부분인데요. 가속을 쓰기에는 너무 많은 가속이 소모되기 때문에 연맹 지원 30번에 맞춘 끊어치기를 통해서 치료를 해가는 방법인데요. 그것을 지금 무제한으로 소량을 여러 번 지원한다라는 표현을 써서 특정 일부 실제 매크로를 활용하는 일부 인원들을 그 인원들의 기준을 맞춰서 잣대를 맞춰서 선량한 유저들에게 피해를 주는 그러한 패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소수 인원이 행한 범법적인 행위를 그 행위에 대한 제재를 모든 인원들에게 동일하게 제재를 가한다? 이게 상식적으로 납득이 되는 내용일까요? 매크로는 단순히 핑계라고 볼 수 있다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 계속해서 나오는 이러한 대목들 때문입니다. 그렇게 따지면 kvk 시즌 첫 시작부터 맞춰서 모타로 전장군림 아이템을 또 띄우겠습니까? 이 치료 제한이 나오고 나서부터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주저리주저리 얘기를 한다고 한들 현재 라오킹 유저들은 공식 카페에서 이런 식으로 반응을 합니다. 소기의 목적은 달성했다. 우리의 목소리를 릴리스 게임스에서 들어주는구나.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위안을 삼을 수 있다. 라는 이야기가 많습니다. 맞습니다. 네이버 공식 카페에서 그러한 글들을 올리지 않고 또 릴리스 게임스의 다른 게임이죠. AFK 아레나 공식 카페에서도 계속해서 라오킹에 대한 언급을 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정의 목적을 달성한 것은 맞습니다. 하지만 릴리스 게임스는 정확하게 입장 표명을 좀 더 명확하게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대안에 대한 부분도 상당히 애매모호한 부분이 있어요. 밑쪽으로 내려보게 되면 이쪽 부분이 하이라이트죠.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지도자는 연맹으로부터 치료 지원을 1000회 받은 이후에도 계속해서 지원을 받을 수 있다. 자, 치료 제한을 우선 풀어줄게 라는 것이죠. 하지만 조건부가 있습니다. 치료 지원 1000회를 초과한 이후에는 지원을 받을 때마다 약간의 시간 간격, 쿨타임이 존재합니다. 자, 릴리스 게임스, 여러분들이 이야기하는 약간의 시간 간격, 쿨타임은 도대체 얼마인가요? 랜덤이라는 이야기일까요? 아니면 유저들이 알아서 생각하세요. 실제 끊어치기를 해보세요. 그럼 알 수 있어요. 뭐 이런 이야기입니까? 이건 공지입니다. 공지라면 내부적으로 논의가 돼서 우선 천회 제한에 대한 부분, 천회 치료지원 제한에 대한 부분은 철회를 하겠다라고 했으면 그에 대한 대안책도 명확하게 내야 하는 것이 게임사의 입장이 아닐까요? 약간의 시간 간격 쿨타임이 존재한다. 여러분들은 어느 정도의 쿨타임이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몇 시간 단위를 생각을 했어요. 저 약간의 시간 간격이라는 표현을 보고 릴리즈 게임스니까 대략 최소 6시간 정도의 시간 간격을 두고 패치를 진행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어요.
하지만 이거는 어찌됐건 추측이죠. 그렇기 때문에 저거는 말도 안 되는 공지인 거예요. 또 한 번 유저들은 어이가 없는 그런 상황인 거죠. 약간의 시간 간격에 대해서 또 유저들은 추측을 해야 되고 또 신경을 써야 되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라오킹에 과금을 하고 시간 투자, 돈 투자 이런 것들을 하는데 서비스에 대한 부분이 이렇게 좋지 않다. 상당히 당황스럽고 안타까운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 약간의 시간 간격이란 부분 빠른 시일 내에 릴리스 게임즈에서 정확하게 명시해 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볼게요. 1일 퀘스트 보상에 치료가속 아이템이 추가된다. 이를 통해 연맹치료 지원 제한 횟수가 정상적인 지도자님에게 미치는 영향이 한층 더 감소할 것입니다. 자, 여기서도 1일 퀘스트 보상의 치료가속 아이템이 몇 개가, 몇 시간짜리, 몇 분짜리가 몇 개가 보상으로 주어지느냐, 이게 명확히 표시되면 유저들 입장에서 더 좋겠죠. 그리고 판단을 하겠죠. 아, 이번 이 공지, 이 패치는 유저들에게 좋구나. 아니면 너무 부족하지 않냐, 다시 생각해라 라고 의견을 다시 피력을 하겠죠. 하지만 이런 식으로 또 공지를 대략적으로 이렇게 공지하는 것은 상당히 바람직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세 번째, 이번 변동사항 적용으로 인해 불편한 마음을 느끼셨던 모든 지도자님께 죄송한 마음을 담아 보상을 지급해 드릴 예정입니다. 이 위에 있는 변동사항은 UTC 기준 7월 9일 02시 30분에 업데이트 이후 적용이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과연 보상을 어느 정도 줄지요? 이번에 보상을 받았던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치료가속에 대한 부분이죠. 치료가속 60분짜리 100개를 줬어요. 이 보상을 보면 평소에 보상을 주는 라오킹 릴리스 게임즈의 입장에서 보면 상당히 제 생각보다는 많이 준 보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전체적인 이번 대안에 대해서 명확하지 않은 점, 이 부분이 상당히 아쉽고요. 또한 UTC 기준 7월 9일, 내일이죠. 7월 9일 오전 한국 시간 기준으로 11시 30분, 11시 30분 업데이트 이후 적용된다고 하니까요. 현재 저도 KVK를 진행하고 있지만 많은 분들이 kvk 1차, 2차, 3차, 4차를 진행하고 계실 겁니다. 그렇다면 과연 저 연맹지원 시간 간격 쿨타임은 어느 정도 될 것인지, 과연 저 쿨타임으로 천의 제한을 뒀던 부분, 그런 제한 부분이 커버가 될지 한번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내일 업데이트 이후에 대한 또 반응들, 그러한 부분들을 정리해서 여러분들께 또 내용을 전해드리고 이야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